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생일 축하해. 오늘 가족들과 친구들과도 재밌는 시간, 추억 보내길 바랄게. 다시 한번 더 생일 축하해. 만나줘서 고마워. 엊그제 우리 달 달의소원 크루 면접을 보고 합격해서 신입으로 들어온 걸 진심으로 축하하고 더 크루 활동하면서 친해졌으면 좋겠다.
누나, 내가 많이 사랑하고, 그리고 누나가 항상 아프지 않고 일을 적당히 했으면 좋겠어. 누나가 항상 이제 어, 연락도 안 하고 <laughs> 연락도 안 하고 뭐, 아, 연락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지. 음. 연락도 못 하고 계속 기다리게 하고 해도 난 누나가 항상 좋고 어, 좋고 사랑하니까 음, 마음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런 걸로 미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. 난 항상 누나가 좋으니까 언제라도 사랑하니까 누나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좀 잘 보여줬으면 좋겠어. 생일 축하하고 항상 사랑해, 누나.
안녕하세요. 사기생 멤버 가온님 생일 축하드려요. 우리 같이 잘 지내봐요. 파이팅!